안녕하세요. 존버장인 버핏테스트입니다. 최근 잦은 야근과 컨디션 난조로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투자 마인드 같은 영상들도 좀 다루고 싶은데 생각보다 직장을 다니면서 같이 하는 것이 시간이 빠듯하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팔란티어와 구글과의 은밀한 뒷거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팔란티어는 얼마나 기술력이 있길래 구글과 같은 빅테크 기업들과 같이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본 영상에는 뇌피셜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투자 시 유익한 정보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일전에도 설명드렸던 갭 하락 구간을 채우려고 팔란티어는 한 달 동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에 여러 대내외적인 이슈로 하락 중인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팔란티어와 구글의 찌라시들을 알아보고 투자 전략에 대해서 짚어봅시다. 팔란티어와 구글과의 파트너십이 진행될 것이라는 소식이 퍼지게 된 것은 스테판 엘리엇이라고 하는 사람의 링크드인 프로필이 이슈가 되었습니다. 이분은 AWS에서 8년 3개월을 일하면서 여러 비즈니스를 담당했고 22년도에 구글 클라우드로 이직을 했습니다. 자세한 이력을 살펴보면 구글 클라우드 AI 서비스에서 특정 팔란티어 파운드리 같은 테크놀로지를 이용하여 데이터들을 결합하고자 하고 클라우드의 이익을 위해 팔란티어 파운드리를 적용한다 정도로 설명이 적혀 있어 구글 클라우드에서 팔란티어와 계약을 맺은 게 아니냐 하는 글들이 투자 커뮤니티에서 조금 이슈가 되었었습니다. 실제로 팔란티어 홈페이지에서 파운드리 설명란에 보면 cloud provider로 GCP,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기존에도 AWS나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어 등과 거래가 있던 팔란티어는 마지막 남은 구글까지 섭렵하게 된 것입니다. 구글 클라우드 파트너십 목록을 보아도 팔란티어가 새롭게 추가가 되었으며 실제로 더 좋은 솔루션을 원한다면 팔란티어 파운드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옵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에 너무 큰 의미 부여를 하면 안 될 것입니다. 월스트리트의 큰손들을 매료시키기엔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팔란티어 솔루션을 구글 클라우드 위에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지 팔란티어를 적극 적용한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또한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도 안 한 것으로 보아서는 그렇게까지 큰 계약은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긍정적인 면으로는 영업 세일즈맨들을 많이 고용하고 있는 현재 상태에서 영업 이외에 매출할 수 있는 방안과 마케팅을 확보한 것이고 소프트웨어를 다루는 만큼 확장성은 무궁무진할 것입니다. IT 서비스를 제공하고 컨설팅을 제공하는 아일랜드 기업 에센처 파트너십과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더 나은 솔루션을 제공이 필요하면 팔란티어의 제품을 서비스로 제공한다는 내용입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클라우드 3대장이 팔란티어를 쓸 수밖에 없는 이슈가 있을 것입니다. 직접 써본 적이 없으니 알 수는 없지만 구글의 경우 더 나은 솔루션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모습이고 이것만 봐도 빅테크와 견줄 수 있는 기술력은 충분하다고 보입니다. 또한 팔란티어 홈페이지에서 확인해보면 DoD 레벨 6에 준하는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명시되어 있지만 인증서는 아직 발급이 안 된 것으로 보입니다. DoD는 미국 정부에서 인정하는 인증서 같은 것으로 레벨 6를 달성한 기업은 현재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어떤 의미에서 명시된 것인지는 확인이 필요하나 기술력은 점차 올라오고 있고 안보가 중요한 냉전 시대에 더욱 주목받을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와 아마존의 AWS 또한 DoD 레벨 6에 준하는 영향력을 보여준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직 인증받은 기업은 없습니다. 누구의 기술력이 우위인지는 알 수 없으나 탑급 실력을 가진 것은 분명합니다. DOD IL2 수준의 구글은 시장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기술력 부족을 인정하고 팔란티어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제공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투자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최근 가장 이슈인 장단기 금리차인데요. 10년물과 2년물 금리 역전 현상이 발생하여 경기 침체를 우려하는 사람들이 급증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장기 금리가 시간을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금리가 당연히 높은 게 이치이나 단기적으로는 금리 인상, 양적 긴축으로 2년물이 급등하는 모습, 장기적인 경기 침체가 예상되어 금리가 덜 오르며 투자자들에게 두려움 또는 바닥에서 주어야 하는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역사적으로도 장단기 금리차가 발생하면 모두 강세장이 지속되다가 갑작스럽게 폭락장이 찾아오기 마련이었죠. 대체로 6개월에서 2년 정도 강세장을 겪는데 우리가 함부로 예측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 섣부르게 바로 매도해서 강세장을 놓친다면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인플레이션 등등 경제적 위기로 내려앉은 상태에서 매도하면서 강세장을 놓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6개월이 지나는 시점부터 조금씩 주시하면서 사상 최고가, 신고가 이런 뉴스 등이 나오면 그때부터 조금씩 환전해 두시고 매도하여 현금 비중을 늘려야 합니다. 사실 횡보장은 충분히 올 수 있으나 폭락장이 오기에는 힘들지 모르겠습니다. 10년마다 오는 기회라고 하는데 이미 코로나로 인해서 20년도에 대폭락장이 한번 찾아왔습니다. 2에서 3년 만에 바로 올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2년물, 10년물 금리 차이를 보는 게 일반적이지만 경우에 따라 3개월과 18개월물, 3개월물과 10년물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보는데 연준에서는 3개월물과 10년물을 봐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3개월물을 아직 금리 역전 현상을 전혀 보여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데요. 누구의 말이 옳고 그르다 보다 지금 당장 매도할 이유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with 코로나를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모습이고 마스크 등을 해제하면서 본격적인 경기 회복의 시대로 나아가는 시점에서 장단기 금리차 역전 때문에 두려워 매도를 한다면 상승분을 놓쳐 위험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2023년 말까지 경기 침체가 없고 호황이 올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한 가운데 22년은 아마 금리 인상 시기마다 모아가는 횡보장으로 생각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신을 믿지는 않지만 그동안 예언이 많이 들어맞은 인도소년의 예언을 보면 22년 4월 중순으로 향해가는 시점에 남은 5번, 6번의 예언, 22년 5월부터 정상화를 기대하며 23년까지 호황장으로 예상되어지는데 23년도 고점 부근에서 어느 정도 현금을 확보해두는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금방 끝날 것 같았지만 생각보다 다양한 전략 차이로 인해서 두 달 가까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투자자들에게 관심이 멀어지고 있으며 러시아군 피해가 만만치 않아 미국에서는 구체적으로 나치 독일에 승리한 5월 9일 국경일에 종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전쟁이 종료된다면 유가가 급락하고 환율이 안정화될 것이고 인플레이션 우려가 해소되면서 빅테크 위주로 주가가 급등할 확률이 높습니다. 큰 이슈가 또 터지지 않는다면 환전 타이밍은 하반기 정도로 예상되어지며 주식을 모으는 타이밍은 상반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차트를 참고해 보겠습니다. 아주 장기간 팔란티어는 하락장을 겪고 있습니다. 물론 오른 만큼 아직은 적자 기업이 내려오는 것이 맞지만 굉장히 길게 우하향 중인데 최근 급반등을 하면서 구름대에 진입했으며 곧 탈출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름대 상단을 맞고 내려오는 모습이고 MACD는 다시 음수로 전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으로서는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있으며 구름대 하단에 터치하고 약 반등 가능성이 보이니 차트도 적절히 확인하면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겠습니다. RSI의 경우 47 정도로 중립 구간이니 조금 더 기다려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만 손가락이 가만히 있지 못하겠다면 아주 잘게 쪼개서 분할 매수해야 합니다. 금리 인상 시기에는 유동성을 흡수하기 때문에 증시가 당연히 떨어질 것이라 생각하고 실제로 조금은 영향을 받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길게 보면 미국의 나스닥 및 S&P는 우상향을 하고 있으며 좋은 빅테크 기업에는 돈이 더 몰리게 되면서 증시 상승을 이끕니다. 안 좋은 기업은 이 시기에 더 나락을 가게 되니 미래 성장성이 좋고 매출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안정적인 빅테크 위주로 매수해두면 2에서 3년 안에 또 빛을 볼 것입니다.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 전쟁 이슈로 더욱 중요해진 보안과 안보 이슈 상황에 팔란티어의 가치는 더욱 증가할 것입니다. 유가 등 원자재가 오른다고 해서 팔란티어 영업이익률에 큰 타격을 입히진 않고 인건비만 이슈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제조업보다 지금 상황에서 독주가 가능할 것입니다. 현금이 2조 원 수준으로 두둑히 있는 팔란티어는 부채율도 적고 금리 인상 시기에 타격받을 일이 거의 없다고 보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금리 인상 시기에는 좋은 놈이 더 가는 현상이 많이 보일 것입니다. 돈이 몰리는 상황이 오니까 바닥을 쳤다고 무작정 진입하기보다 기술력 있고 돈 잘 버는 회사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3대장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기술력을 가진 팔란티어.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되고 지금 모아가는 시기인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꼭 내가 사면 떨어지고 횡보하면서 못 올라오는 경우를 많이 보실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기업들의 주가는 다 그런 구간을 겪기 때문에 해당 회사의 기술력을 믿고 현금 흐름 창출 능력을 믿는다면 긴 시간 많은 수량을 모아서 버티다 보면 언젠가 달콤한 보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버티는 건 매우 길지만 열매는 단시간에 주어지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벗어난다면 그 열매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페이스메이커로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